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딜리버리. 이번에는 그 대구 손님이 그랜저HG 노블을 찾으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를 찾으세요. 그 딜러들이 싸고 좋은 차는 얘기를 않는데 싸고 좋은 차는 없다고 그러죠. 맞아요, 없습니다. 싸고 좋은 차는. 근데 100% 없는 건 아니고요. 싸고 좋은 차가 없는 건 뭐냐면 주행거리 짧고 가격 싸고 상태 좋고 뭐 사고 없고 이런 거를 손님들이 싸고 좋은 차라고 얘기하시는데 그런 차는 어디 가도 못 찾아요. 딜러인 저도 못 찾습니다. 자, 오늘은 제 얼굴을 안 보여드렸네. 이것이 좌우지간 얼굴을 안 보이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싸고 좋은 차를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싸고 좋은 차가 뭐냐? 제 기준으로는 가격이 싸고 또 한 가지는 뭐 차가 고장날 데 없고 안전한 차, 이게 싸고 좋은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자에 얘기했던 싸고 좋은 차, 주행거리 짧고 연식 좋고 사고 없고 가격 싸고 그런 차는 사기 매물뿐이 없습니다. 흔히 얘기하는 허위 미끼 매물이죠. 그런 데로 가셨다가는 애먹습니다. 자, 제가 추천하는 그랜저HG 11년식 15만 5천 뛰었고요. 그 노블입니다. 3.0 노블. 자, 이 차인데 보십시오. 사고는 없는 차는 아니고요. 무사고 차는 아니고 약간의 저기 뭐야 조수석 쪽으로 사고가 있습니다. 사고가 있는데 연식이나 주행거리 대비 가격이 저렴합니다. 1,000만 원을 안 주고 사실 수 있는 차예요. 자, 지금 뭐 시세가 뭐 싼 거는 900부터 뭐 많은 거는 1200, 300 같은 연식이라도 나가는 게 있는데 그 정도는 안 들어가고요. 가격 문의는 나중에 이제 궁금하신 분이 전화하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차는 뭐 2011년식인데 잔 스크래치가 조금 있는데 요거는 뭐 문제될 만한 건 아니고요. 그쪽에도 타이어 휠이나 이런 데가 휠이 조금 스크래치가 있어요. 저쪽 저기 운전대 뒤쪽에. 근데 타이어 상태도 나쁜 건 아닙니다. 한국 타이어를 깔아놨고요. 자, 이 차가 지금 타이어는 야마가 좋습니다. 좋아요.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내부도 보시면 내비게이션이랑 블랙박스는 좀 떼놨고요. <clears throat> 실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나쁜 건 아니고 뒤에 노블이라 전동 커튼이 돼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에도 커튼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뒷좌석에 사이드미러 커튼 있고 노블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슈퍼비전도 들어가야 되고, 여기 보면은 슈퍼비전이 돼 있고요. 자, 이 정도 되면 일단은 제일 노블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건 뒤에 커튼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그걸 먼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커튼이 들어가 있으면 노블이고, 자, 우리 여기 통풍 시트도 돼 있죠. 통풍 시트도 돼 있고, 자, 이게 시트를 보시면 조수대 쪽에는 뒷좌석이랑은 사람이 많이 안 탄 것 같고요. 운전석 쪽에 조금 자국이 많은데 <clears throat> 체중이 나가시는 분이 계속 타셨었나 봐요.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어우, 씨, 꺾어졌네. 자, 뭐 이 정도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한 4분 정도 찍었는데요. 네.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대구 손님한테 보낼 겁니다. 대구 딜리버리, 인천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1899-7445. 많은 문의 바랍니다.